안녕하세요. 풋살을 사랑하는 풋살 덕후 풋봉입니다. 풋살이 나름 핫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진짜 너무 마음이 좋습니다. 최근에 제가 집에 다녀왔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볼룬티어를 너무 재밌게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풋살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다니, 와, 요즘에 너무 분위기가 좋다. 이렇게 풋살에 대한 관심이 커져가는 거 너무 좋습니다. 킹스컵도 그렇고 이래저래서 축구, 풋살 이렇게 많은 관심이 생기고 있는데 제가 볼룬티어를 다시 한번 봤는데요. 최근 거 말이죠. 도대체 왜 TV에서 풋살을 한다고 하면 축구공을 쓰는지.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단 아육대부터 풋살에 대한 그런 컨텐츠가 TV에서 방송이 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최근에는 골때녀가 와, 무슨 시상식을 휩쓸더라고요. 정혜인 씨가 상 받는 거 봤는데 아주 미인이십니다. 저랑도 동차요. 그리고 최근에 볼룬티어까지. 근데 제가 알기로 아육대에서도 옛날에 보자. 옛날에 노지훈 선수는 서울팀에서도 활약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윤두준 선수도 제가 듣기로 풋살을 엄청 좋아하신다고도 하고, 그리고 골때녀에서도 정혜인 씨가 삼바 풋살에서 풋살을 배우시거든요. 그래서 풋살공에 대한 필요 이런 거는 다 느끼실 텐데 왜 TV에서는 항상 축구공을 쓸까요? 축구랑 풋살이 너무 많은 것에서 다르지만 풋살이라고 해놓고 풋살을 하잖아요. 그래서 kick-in이라든지 백패스를 또 적용을 하더라고요, 볼룬티어에서는. 그리고 kick-in 같은 것, 그리고 골키퍼 던지기 이런 걸 적용을 하니까 풋살을 하겠다 이런 뜻인데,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 공을 왜 축구공을 쓰나요? 정말 다릅니다. 물론 사실 일반 분들은 축구공을 쓰냐 풋살공을 쓰냐 뭐가 그래 중요하냐, 축구선수 출신인데 축구공을 쓰면 되지, 풋살 잘하는 사람 축구공을 좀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 풋살 국대라면서 축구공이랑 풋살공 요 정도는 뭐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하는 분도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풋살 덕후로서 풋살공, 축구공 진짜 다릅니다. 아시죠? 축구공은 좀 잘 튀고 슛도 좀 세게 날아갑니다. 제가 예전에 LBFS 가가지고 풋살공이랑 축구공으로 슛 속도를 한번 쟀었거든요. 기본적으로 공 속도가 차이가 납니다. 축구공이 훨씬 빠르죠. 중거리 슛을 때리거나 하더라도 축구공은 훨씬 좀 빠르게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풋살공은 아무래도 좀 묵직하지만 좀 느릴 수밖에 없는 그런 차이가 있고, 그런 탄성 때문에 트래핑을 할 때도 축구공은 좀 멀리 튀어나가는 경향이 있고 풋살공은 좀 가까이 붙는 경향이 있죠. 풋살은 좁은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한 그런 볼 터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풋살 선수들은 발바닥을 많이 쓰면서 그 짧은 공간에서 아주 요만한 공간에서의 세밀한 실수까지 줄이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죠. 그리고 아무래도 축구 선수는 축구공으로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볼이 좀 크게 튀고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인사이드 트래핑이나 뭐 가슴 트래핑, 무릎 트래핑 이런 부분에서 훨씬 더 축구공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풋살 선수는 아무리 내가 몇 시간 동안 공을 만지더라도 제 생각에는 풋살을 좋아하는 분들이니까 볼런티어를 갔을 때 아마도 그날 아니면 그 전날 한두 번 정도 축구공으로 연습하셨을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혹시나 이게 축구 선수분들이 아무래도 은퇴 선수도 있고 여자 선수도 있고 아이돌 분도 있다 보니 뭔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한 측면이다? 그러면 좀 이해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축구공 쓰면 좋을 것 같고, 축구공을 씀으로써 풋살을 항상 연습하고 연마하는 분들의 그런 전술이라든지 개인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죽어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진짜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축구공을 쓸까요? 도대체 왜요? 댓글을 제가 한번 보니까 사실 이건 반축구입니다. 제작진분들 풋살공 빌려드릴까요? 아 진짜 볼 때마다 축구공으로 풋살하는 거 성나가네 뭐 이런 얘기들. 아 풋살공이었으면 뭐 아마추어 팀이 더 넣었을 듯, 축구공을 할 거면 그냥 킹스컵 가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작가님, 방송국 분들, 요즘에는 아마추어 분들, 일반 분들의 눈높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풋살공으로 하는 것 한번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골때녀에서는 아무래도 여성분들이다 보니 좀 축구공으로 해야 박진감이 넘쳐서 그럴까요? 근데 제 생각에 축구공으로 하는 것보다 풋살공으로 하면 공이 막 많이 튀지도 않고 트래핑도 어느 정도 되면서 뭔가 여자분들끼리 막 부딪히고 이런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나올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안 할까요? 촬영하기도 더 편할 것 같고 말이죠. 이유를 아시는 분들 댓글로 한번 좀 남겨주십시오. 부탁입니다.
피디님 놈들이랑 작가님. <laughs>
방송국 분들이 축구공과 풋살공의 차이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시청률이 더 중요하거나 뭐 누구를 섭외하거나 구장을 뭐 스케줄을 뭐 이런 걸 섭외하는 거나 조절하는 게 더 고민이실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걸 보는 시청자들은 풋살공, 축구공 되게 신경 씁니다. 아시겠죠? 부탁드립니다. 제가 조금 믿을 만한 그런 소식통, 저의 지인분에게 들은 바로는 5대5 축구를 한다 이런 걸로 이해를 하고 있더라. 방송국 분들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바뀌고 있다고 느끼는 점은 아육대에서는 풋살공을 쓰더라고요. 오, 아주 좋았습니다. 풋살공을 쓰고, 그리고 해설도 계속 꾸준히 노원 FS 이창헌 감독님이 나오시고, 아육대 잘하고 있어요. 볼런티어 파이팅. 그럼 여기까지. 축구공으로 풋살 그만하시고 풋살공으로 우리 풋살 하시자고요. 알겠죠? 끄고!
게임 종료.